어떤 시를 옹호해야 할 것인가? 개척이냐 세련이냐? 1. 옹호의 의미. 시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다른 것이다. 이를테면 시는 정치와 다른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이 글의 주제인 시의 옹호에 대해서 언뜻 불편함을 갖게 될 것이다. 옹호라는 것은 여하한 경우에도 편을 들어주는 것이고 시는 어떠한 종류의 편들기와도 가깝지 않은 것이 아닐까 짐작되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다음과 같은 원론적인 문제들, 즉 시를 무엇으로부터 어떤 상황으로부터 옹호해야 하는가, 그러한 경우에도 시를 옹호할 필요가 있는 것인가, 나아가 여러 정황을 차치하고 시는 옹호될 수 있는가, 시를 옹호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 하는 복잡한 생각들이 잇따라 떠오르게 되는 것이다. 확실히 이러한 문제들 각각은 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면면들을 가지고 있다. 더욱이 문학 자체가 문학의 아웃사이더가 된 시대에 구체적으로는 시의 영향력과 영역이 나날이 축소되어 가고 있는 시대에 시의 옹호를 둘러싼 이러한 문제 제기들은 민감하면서도 방어적인 논쟁으로 비춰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요컨대 시의 옹호라는 것은 단지 시만은 아니고 시가 놓이게 되는 정황과 시의 통시적, 공시적 성격 전반을 아우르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이 글은 이러한 맥락을 따라가지 않으려 한다. 시의 옹호를 둘러싼 전반적인 논의가 아니라 어떠한 시를 옹호할 것인가 하는 다소 각론적인 과제에 초점을 맞추려는 것이다. 이는 여러 복잡한 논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를 옹호해야 한다면 과연 어떠한 시를 옹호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단도직입적인 문제 제기이다. 그리고 이러한 구체적인 개지는 역으로 산적한 원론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일정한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이 각론적인 주제는 석연찮은 느낌을 주는 것임을 먼저 고백해야 할 것 같다. 어떠한 시를 옹호할 것인가 하는 제기는 시의 옹호라는 보편성을 넘어서서 무언가 파당적인 냄새가 나는 듯 여겨진다. 적절한 옹호가 되었든 잘못된 옹호가 되었든 옹호라는 것이 이제는 편을 나누고 드러내놓고 지지를 하려는 것은 아니냐는 의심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것이다. 무엇보다도 정치적인 이해타산의 논리와 시의 위의를 엄정하게 구별하고 싶어 한다면 이 의심은 설득력을 갖는 것으로 보이기도 한다. 이에 대해서는 한편으로 다음과 같은 상황도 기여하는 바가 있다.
오늘날 시가 순수하게 문학적으로 수용되는 것이 가능한가? 시가 제도 속에서 작동하는 한 이데올로기적 옹호와 같은 비문학적인 권력의지와 결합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바로 그것이다. 이것은 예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시의 유통이 비평이나 특정한 문학 잡지사, 출판 권력과의 공생을 그만둘 수가 없는 작금의 상황에서 어떤 시의 옹호를 거론하는 것 자체가 문학적 패권을 둘러싼 각축으로 보일 우려가 있다는 점에 기인한다. 요컨대 어떤 시를 순수하게 옹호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이다. 실제로 특정한 시, 특정한 유파의 시를 옹호하는 것은 파당성과 이를 둘러싼 비문학적 의도의 개입이라는 이데올로기적인 혐의를 받을 수 있다. 이를테면 서정 시인의 시를 옹호한다거나 아방가르드의 어느 시편들을 옹호하는 것은 시문학사가 숱하게 진행되어 온 입장과 논쟁의 재현이나 반복이며 이 확인에 귀속되는 것이다. 물론 문학이 진공 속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제도이고 역사이며 대결이고 영향인 것을 간과하는 것은 아니다. 어느 한편으로 보면 문학은 이데올로기적으로 옹호되거나 비옹호될 뿐 다른 가능성이 없어 보이기까지 하는 측면도 있다. 모든 예술이 그러하듯이 문학도 결국 입장과 태도의 산물인 면이 있으며 작품에 대한 평가 역시 이와 같은 관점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것이다. 오히려 결과적으로만 본다면 어떤 작품에 대한 옹호란 부득이하게도 필연적인 것이며 부작용을 낳으면서 실체를 얻는다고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충돌하는 상황을 모두 고려한다 하더라도 특정한 개인이나 유파의 시를 들어 옹호를 하는 것은 경우에 따라 문학적이고 생산적인 행위는 아닐 수 있다. 그보다 어떠한 시를 옹호할 것인가 하는 야심찬 문제는 스스로 질문의 불순성과 무의미를 벗어나 보다 본질적인 문제로 전환될 필요가 있다. 이를테면 옹호를 특정한 시인의 시, 특정한 유파의 시에 대한 지지에서 시의 어떤 특정한 성격에 대한 지지로 대체하는 것이다. 얼핏 보면 크게 다를 바 없지만 양자는 분명하게 다르다고 해야 한다. 전자는 문학의 유통에 보다 더 관계한 것이요, 후자는 생산 쪽에 더 근접한 문제이기 때문이다. 후자는 어떤 시를 옹호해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원론적이고 본질적인 문제로 정향시키는 발상이라 할 수 있다. 이 글은 이와 같은 인식하에 어떠한 시, 즉 어떠한 성격의 시를 옹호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글이 될 것이다. 시의 위기라고들 한다. 이상한 이야기지만 시가 게토화되는 현상과 많은 시가 많은 사람에 의해 쓰이는 현상이 공존하고 있다. 시의 영향력은 줄어드는데 이 축소된 영토 안에서 생산과 소비의 시간적 공간적 거리가 사라져가는 시의 민주주의가 전개되고 있다. 시의 위기와 시의 민주주의는 서로 관련이 있는 것인가? 그렇다면 시라는 것이 누구나 쓸 수 있고 향유할 수 있는 것이 되어가는 상황에서 시의 어떠한 성격을 들여다보고 옹호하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 2. 공자의 생활난과 풀. 한 시인이나 시대를 예를 들어 말할 때 우리는 시기별 특성으로 살펴볼 때가 있다. 썩 마음에 내키지는 않지만 우리는 아직도 태동기나 성숙기, 발전기, 쇠퇴기 등등으로 표현하여 대상이 된 문학의 특징을 설명하려 한다. 이러한 구분의 지표는 무엇인가? 또한 이 구분이 반드시 연대기적인 것이 아닐 때에도 사용될 수 있다면 그 기준은 무엇일까? 왜 한 시인의 시가 초기와 후기가 다른 것이며 다른 예술의 장르보다도 유독 시에서 초기 시가 후기 시보다 더 의미를 갖는 경우가 많을까? 우리는 왜 젊은 시인의 출현에 관심을 기울이며 그들의 미숙함에도 불구하고 탄성을 갖다 바치고 그들이 조정과 성숙의 시기에 들어서기가 무섭게 몸을 돌려 또 다른 젊음의 침입을 찾고자 두리번거리는 것일까? 아마도 이러한 문제들은 유사한 어떤 지점에 원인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된다. 여기서 한 예를 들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김수영의 잘 알려진 시 두 편을 비교해 보기로 하자. 공자의 생활난, 김수영. 꽃이 열매의 상부에 피었을 때 너는 줄넘기 장난을 한다. 나는 발산한 형상을 구하였으나 그것은 작전 같은 것이기에 어려웁다. 국수, 이태리어로는 마카로니라고 먹기 쉬운 것은 나의 반란성일까? 동무여, 이제 나는 바로 보마. 사물과 사물의 생리와 사물의 수량과 한도와 사물의 우매와 사물의 명석성을, 그리고 나는 죽을 것이다.
풀 김수영. 풀이 눕는다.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풀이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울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날이 흐리고 풀이 눕는다. 발목까지 발밑까지 눕는다. 바람보다 늦게 누워도 바람보다 먼저 일어나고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먼저 웃는다. 날이 흐리고 풀뿌리가 눕는다. 공자의 생활란은 묘정의 노래와 함께 김수영의 최초의 시이며 풀은 그가 생전에 남긴 최후의 시이다. 23년의 격차를 두고 쓰인 최초와 최후라는 이 두 편의 시는 평자들로부터 거의 상반된 평가를 얻었다. 대개의 평이 공자의 생활란은 모더니즘의 미숙한 포즈이며 풀은 시적으로 성숙한 완성미에 도달한 시라는 것이다. 우선 이러한 평가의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성숙과 완성미라는 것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 김수영을 예로 들어 한 시인의 기나긴 시력을 두고 볼 때 가장 있음직한 경로는 세련화일 것이다. 정제와 세련화는 시인이 말의 구사의 폭과 묘미를 이해하고 언어의 선택과 배열에 능숙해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능력은 각고의 노력에 힘입어 결과하는 것이며 한편으로 의미와의 긴밀한 관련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할 때 시인의 연륜이 더해져 인간과 세계에 대한 사유가 깊어갈수록 시가 정교해지리라는 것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요컨대 시를 쓰고 읽고 경험할수록 나날이 시인의 언어가 성숙해지며 이른바 우리가 한 편의 시에서 취할 수 있는 사유와 언어의 복합적인 숙성도가 높아지리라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다. 확실히 김수영의 시에서 풀은 공자의 생활란에 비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은 절제와 완숙의 미가 있어 보인다. 풀, 바람, 눕는다, 일어난다, 운다, 웃는다의 간결하고 거의 정확한 배치는 있을 법한 혼란과 미숙함을 몰아내고 풀의 전형적인 존재론을 창출해 우리 앞에 시연해 보인다. 이 대구와 대조, 반복과 병치는 그 자체의 언어적 구성적 쾌감을 이끌어내는 건축의 원리와도 같다.
따라서 풀에서 특유의 리듬 감각을 읽어내는 것은 김수영의 언어 배치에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금방 공감할 수 있는 일이다. 풀은 사실상 리듬에 의한 압도된 한편의 음악의 차원으로까지 여겨지는 바가 있는 것이다. 시에서 언어의 선율과 화음의 중요성에 주목한 것은 엘리엇이었다. 그는 한 평문에서 시가 어떠한 형, 정교한 패턴으로 돌아가려는 경향은 영속적이라 했다. 이 말은 시의 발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해준다. 시는 사실상 자유에 머무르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시의 자유라는 것은 수많은 어리석음과 혼란, 모험과 날것의 거친 언어들이 횡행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이 지대에 머문다는 것은 시인의 미숙함 때문이지 선택은 아닌 것이다. 시는 필연적으로 더 정교하고 세련된 방향으로 나아간다. 패턴으로 돌아가고자 한다는 것은 정제되고 고도로 구조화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시의 운명에 대한 암시라 할 수 있다. 엘리엇은 이를 음악적으로 추상화하는 방향으로 생각했다. 풀이 음악에 가깝다고 느낄 때 우리는 이 시에서 풀의 패턴화된 공명과 화음, 선율을 듣는 것이며 이로써 감동과 쾌감을 느낀다. 이 세련미는 아주 쾌적한 것이다. 우리는 이 시에서 풀의 비선율은 도무지 들을 수가 없다. 이것이 풀의 감동이요 미덕인 셈이다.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고 싶어진다. 그 자체로 비정형적이고 비결정적이었던 풀의 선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그 무수하고 다양한 몸짓들은 어떻게 통일된 것일까? 아름다워지고 쾌적해지기 위해 풀을 질서 지웠는데 덩달아서 아름다움이라는 것도 질서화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 분명한 것은 풀의 화음의 가담은 부득불 풀의 비가담을 억누른 효과라는 점이다. 풀은 무엇인가를 잃어버리게 되었다. 풀은 추상화되었으며 이제 그것은 자유가 없다. 세련되고 정교해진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내밀화되는 과정과 연결된다. 이 과정의 가치는 물론 강조할 필요도 없이 자명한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내면화는 부득이하게 구체적이고 시끄럽고 활기찬 아직 의미의 조준을 받지 않은 언어의 많은 생사를 도려내게 된다. 이것은 부유물이고 유동적이고 포획되지 않은 부분들이다. 이 부분을 말끔히 제거하고 깔끔한 언어의 구획을 이루는 것을 지금까지 우리는 시의 성숙이요 발전이라고 부른 것은 아닐까? 공자의 생활난은 누가 보아도 풀에 비해 미학적 처리가 미숙해 보이기만 하는 면이 있다. 거칠고 매끄럽게 연결되지 않으며 무엇보다 다음과 같은 말들, 즉 국수, 이태리어로는 마카로니라고, 먹기 쉬운 것은 나의 반란성일까? 동무여, 이제 나는 바로 보마. 사물과 사물의 생리와 사물의 수량과 한도와 사물의 우매와 사물의 명석성을, 그리고 나는 죽을 것이다 는 전혀 시적인 말로 보이지 않는다. 서투르게 튀어나와 있는 이 직설적인 구어체는 우리를 어리둥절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직접적인 언어 구사를 시에서 할 수 있는 것일까? 이제부터 사물의 이러저러한 면모를 바라보겠다. 그리고 죽을 것이다. 라는 공언이 어떻게 시가 될 수 있을까? 이것은 노골적으로 일상적인 말의 화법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닌가? 여기 언어의 두 극단적인 축이 있다. 한쪽은 극히 정교하고 다듬어져 있고 구성적이며 수사적 체계를 거느리고 있고, 다른 한쪽은 무차별적이며 질서화되지 않고 연결고리가 형성되지 않은 그야말로 허술하기만 한 것이다. 새삼스럽지만 지금까지의 문학 비평은 일제히 전자를 시의 기준으로 삼는 것을 당연시했다고 할 수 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공자의 생활난은 풀과 같은 작품이 될 때까지 끝없이 버려지고 고쳐지고 정련되어야 하는 미흡한 것으로 여겨진 것이다. 혼돈 속에서 하나의 질서를 건조하는 것, 이것이 의심할 바 없는 시의 정향이 되어온 까닭이다. 하지만 만약 전자뿐 아니라 후자도 나름의 좋은 시라면, 나아가 오히려 이것이 더 시의 본령에 가까운 것이라면, 시에는 발전이라는 것은 없고 피차 상이한 가치와 동기들이 들어있기 마련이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이와 같은 가정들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까지의 평가를 한번 되짚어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사실 시의 정교화라는 것은 우연적이고 일시적인 요소들을 제거하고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질서를 구축하는 것에 다름 아니다. 하지만 이것은 한편으로 삶과 세계의 구체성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이 과정은 엄밀히 본다면 시보다는 음악이나 철학에 훨씬 익숙한 것이기 쉽다. 그러므로 달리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시는 이렇게 제거하기보다는 지속적으로 접촉해 나가는 것이라고, 부유를 질서짓는 것이 아니라 질서를 부유하게 하는 것이라고, 어쩌면 시는 부유일지도 모른다. 엘리엇은 또 한편 같은 글에서 시에 있어서의 모든 혁신은 일반적인 담화로 복귀하려는 경향이라는 주목할 만한 발언을 하고 있다. 일반적인 담화, 즉 구어는 살아 움직이는 언어이다. 그것은 현재적인 것이며 생장과 소멸, 변화의 소용돌이에 있는 것이다. 시가 질서화되고 미적으로 양식화되는 것은 바로 이 살아있는 언어와 멀어지는 것이다. 체계는 완성되고 곧 낙후될 것이다. 그러므로 혁신이라는 것은 질서로의 일방통행을 뚫고 일반적인 담화에 살아 꿈틀대는 현재성, 표류성으로 돌아가고자 했을 때 가능한 것이다. 역사를 되돌아보건대 모든 위대한 시는 혁신시키는 시이다. 시가 위대한 것은 시가 언어의 혁신 쪽에 서 있기 때문이다. 김수영의 위대성은 정밀한 형식의 탐구에서 찾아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사실 그의 시에서 풀과 같은 완성도가 높은 시는 많지 않다. 그의 시는 시종 왁자지껄하거나 우물쭈물 중얼거리거나 이렇게 저렇게 두리번거리고 흘러다니는 말들의 유동성으로 마구 출현하는 되먹지 못한 말들이나 새로운 언어들의 혼잡으로 채워져 있다. 정제되지 않은 놀라운 구어체의 혁명이 그의 시를 시종 관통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가장 김수영다운 것이다. 조직화되지 않은 일상어가 직접적으로 일어서 있는 이 풍경은 그야말로 시의 혁신이었다. 그의 생각이나 언어는 스스로 회로를 만들고 패턴화되기보다는 세속과 현재의 부단히 몸섞기를 실천한 것이다.